아주 좋아요. 이 모드는 유틸리티 모드입니다. 알겠죠? 여러 묘목이나 나무를 키워보셨다면 잔디 위에서만 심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짜증난다는 걸 아실 거예요. 왜 그럴까요? 이미 나무를 심으면 나무가 자라고 목재를 제거하고 잔디로 교체한 다음 다시 나무를 심어야 하니까요. 알겠죠? 이 모드는 그 작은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. 사소한 문제지만 짜증나는 거죠. 알겠죠? 이제 그냥 묘목을 놓기만 하면 거기서 자랄 수 있어요. 알겠죠? Hytale에서는 원래 없는 기능이죠. 아시다시피 상점에서는 항상 EDLUX 코드를 사용하세요. 그리고 한편으로는 알겠죠? 이 모드는 23,000명의 사용자가 있어서 꽤 인기가 있어요. 같은 제작자가 만든 Sapling from Trees도 있습니다. 이참에 보여드릴게요. 이 모드는 일부 나무들이 제작 없이도 묘목을 떨어뜨리게 해줍니다. 정말 좋은 기능이죠. 항상 그렇듯이 파일, 새 버튼, 파일 가져오기를 클릭하세요. 이 파일을 Hytale의 모드 폴더인 USR data mods에 저장하면 됩니다. 정말 간단하죠? 이게 전부예요.